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후회 없이 인생 똑부러지게 살아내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남들 보면 다 똑똑한 것 같죠. 진짜 똑똑하고 자기 거 다 잘 챙기고 야물딱지인데 나만 어해가지고 굉장히 손해보면서 그냥 사는 것 같아. 왠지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 드는 분들 혹시 안 계세요? <laughs> 딱 짚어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나만 이제 순둥순둥 제대로 못 챙기고 눈치 보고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같다, 이런 걸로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주변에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이제 메일도 많이 보내시고 허덕허덕 이제 하루하루 그냥 따라가면서 산다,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 손해보는 느낌이다, 나는 왜 살아가면서, 이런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일일이 답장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지금 다 함께 이제 제가 어떤 이제 답변을 드리는 그런 거를 한번 기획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후회 없이 인생을 똑부러지게, 후회 없이 손해보지 않고 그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걸 챙겨야 될까? 오늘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후회 없이 내 인생 똑부러지게 살려면 나에 대해서 객관화가 돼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 이게 시작이죠. 그러니까 똑똑한 척하는 사람 말고 진짜 영리한 사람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객관화 작업이 잘 돼 있습니다. 자기가 어느 정도의 레벨, 나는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떤 걸 좋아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안다는 게 참 중요하죠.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나갈 건가, 이렇게 지금처럼 살아도 되는 건가, 이런 거를 체크하는 데 있어서 자기 객관화처럼 이제 기본이 되는 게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주제 파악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성공하는 바로 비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나를 비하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자뻑하지도 않고 이렇게 사는 거죠. 어떻게 해야지 자기 객관화가 가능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제 메모하고 일기 쓰는 거예요. 제가 정말 유세미 직장 수업 강의하면서 이 많은 어떤 영상 안에서 가장 많이 했던 얘기가 이렇게 메모, 메모 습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은 좀 뜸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그 메모로 일기 쓰는 거 자기 객관화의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평소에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거의 글을 쓰지 않죠. 그런데 글쓰기처럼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도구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나는 어떤 느낌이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거를 세 줄로 쓰는 거죠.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매일 이제 쓰기, 일기처럼 이제 쓰기 시작하면 누군가에 대한 내 시각, 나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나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요. 나는 뭐가 부족한지 이렇게 정말 스며들듯이 차츰차츰 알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내 부족함을 알았으니까 목표가 생기고 이제 수정해야 될 대목이 생기는 게 가장 이제 자기 객관화의 어떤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하고 대화하지 않으면요, 뭘 원하는지, 내가 뭐가 잘못되고 있는 건지 잘 모르는 거죠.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어느 정도 이미 성공을 이룬 사람들, 그 사람들 역시 이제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야말로 이제 자기 성취감에 이제 젖어서 그런 경우도 많고, 예전에 했던 성공을 지금까지 이제 계속 거기에 젖어 살면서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분들이 계시죠. 자꾸 옛날만 생각하는 거예요. 특히 회사에서 굉장히 이제 성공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제2 인생 2맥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계속 예전에 내가 잘 나갔던 거에 발목이 이렇게 잡혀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자기 객관화가 어렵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시대가 달라지면 어떤 이제 자기도 계속 끊임없이 변화해야 된다는 거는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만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내 장점에 집중하는 거예요. 특히 어떤 분들이 장점에 집중하셔야 되나 하면, 요즘 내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 의욕도 사라지고 있다. 근데 예전처럼 똑 부러지게 좀 똑똑하게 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 지금 이미 많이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자기의 어떤 이제 단점을 지금 찾아서 고쳐보고 이제 수정하겠다, 이런 생각은 일단 하지 마셔야 돼요. 그냥 두셔야 돼요. 그냥 단점은 그냥 두고 거기에 이제 집중하다 보면 이제 점점 더 이제 그 수렁으로 이게 계속 빠지는 어떤 그런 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게 내가 지금 말을 잘 못해요. 남들 앞에서 버벅대면서 말을 못해요. 그래서 막 회의 시간에도 창피하고 막 이랬어요. 그러면 나 왜 이렇게 말을 못하는 걸까? 남들 앞에서 너무 바보 같아서 정말 내가 너무 싫다. 이런 거만 계속 몰입하고 신경 쓰고 집중하고 있으면 더 버벅거리고 더 자존감 떨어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내 단점 그냥 두자. 지금 너무나 이제 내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니까 어차피 단점 그냥 둬. 그러고 나서 일단 내 장점이 뭐지? 당분간 장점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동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뭔가를 해내기 위해서 뭔가 동력이 필요한데 그건 자신감이 붙어야지 동력으로 돌아갑니다. 내 장점에 집중하면 자신감이 붙을 수가 있어요. 내가 잘하는 건 뭘까? 장점 20개쯤 한번 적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옆에 메모에다가 내 장점 뭘까? 20개. 금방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이제 막 쓰는 거예요. 이제 내 장점. 자기 장점을. 근데 지난번에도 어떤 이제 상담하시는 분이 오셔서, 자, 선생님의 장점은 뭡니까? 라고 이제 제가 사전 설문지를 드렸는데 거기 칸에다가 완전 백주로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왜 아무것도 안 쓰셨어요? 그러니까 장점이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도 없대요. <laughs> 그럴 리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칠판에다가 막 쓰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은 이런 이런 부분은 어떠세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 장점인 것 같아요. 20개가 금방 되거든요. 자신의 장점에 대해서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매사에 긍정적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다소 어려운 일을 보고 무서워하지 않는다. 웬만한 싫은 소리에 별로 상처 안 받는다. <laughs> 회사에서도. 맷집 좋다. 언제든지 응원하는 가족 있다. 체력 좋다. 책 좋아한다. 부지런하다. 뭐 새벽에 일어날 수 있다. 지금은 안 일어나고 있지만 어쨌든 새벽에 벌떡벌떡 일어날 만한 체력이 난 있어. 뭐 영어를 잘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장점을 쭉 써놓고 나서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체력도 좋고 새벽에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 장점을 활용해서 그래 새벽에 뭔가 해보자. 30분 달리고 30분 책 보자. 그러면 이제 그걸 활용해서 내가 뭔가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려운 일을 보고 이제 어려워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내 장점이라고 쳐요. 그럼 뭔가 약간 힘에 부치는 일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좀 힘에 부치는 일이 뭘까? 나 그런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투잡해보자. 뭔가 배워보자. 저녁 때 뭔가 해보자. 새롭게. 체력 뭐 끝내준다. 뭐 요즘 책도 나왔던데. 남는 게 체력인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작은 성취감을 얻어야 점점 더 자신 있고 똑부러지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장점에 집중하십시오. 자, 세 번째는요. 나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이기적으로 산다는 의미 아닌 거 아시죠? <laughs> 남의 말, 남의 판단, 남의 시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들이 이제 내 인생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인생 사는 건데 그걸 자꾸 이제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회원 중에 이제 책 쓰기, 심화과정 이제 퍼스널 브랜딩 심화과정 하시는 분들은 책 쓰기가 있어요. 그 커리큘럼 안에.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 회사 사람들이 책을 쓴다는 사실을 알면 회사 일이나 똑바로 하지 네가 무슨 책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죠? 이러는 거예요. 그게 고민인 거예요, 그분의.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게 무슨 상관이죠? 그랬어요. 제가 질문했더니 그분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더니 그러게요. <laughs> 자, 저도 책 쓴다고 그럴 때 다 반대했어요. 그냥 회사나 다니라고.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안전한 거 하라고. 이 세상에 안전한 건 어떤 거고 안전하지 않은 건 어떤 걸까요? <laughs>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도 다 반대했어요. 뭔가를 시도한다고 그럴 때 주변에서 다들 반대해요. 그런데 이제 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내가 과연 그냥 누군가가 반대해서 내가 그걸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내가 원하는 내 마음속에서 나에게 이야기하는 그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타인들이 이야기하는 거는요, 나만큼 내 인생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요. 가족들이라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가 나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내 안에서 나에게 해주는 이야기가 어떤 건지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볼까요? 사소한 것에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똑부러지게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제 나를 객관화하고 내 감정에 집중하고 내 장점에 집중하고 내 주관대로 잘 살아간다면 저절로 이제 사소한 일에 감정 낭비하지 않게 되죠. 저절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 남들한테 휘둘리지 않는데 어떻게 감정 낭비가 되겠어요. 남들이 뭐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꽤 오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만 손해인 거예요. 어떤 분이 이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회사에서 대단히 자기 남들한테 잘해주는데 남들은 나한테 그만큼 잘해주지 않는다. 이제 이게 고민이라는 거예요. 그 뭐 생일 파티도 막 애써서 이제 해놓고 막 서프라이즈 파티 내가 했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다 와 이러면서 그냥 놀고 뒤에 정리도 안 해서 결국에 내가 정리를 하면서 내가 왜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자괴감이 드셨대요. 그게 어떤 거예요? 그런 어떤 사소한 인정에 목말라서 자기의 감정을 낭비하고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이제 내가 뭔가 그 사람들한테 잘못하고 있는 건가? 이래갖고 막 일주일 동안 고민했대요. 그래서 그런 건 굉장히 사소한 감정, 그런 사소한 인정, 이런데 감정을 낭비하지 마십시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부부싸움 한 거 가지고 이제 한 달 가고, 직장 상사한테 욕먹은 거 갖고 일주일 내내 가고, 자존감 떨어져서. 그런데 그들은 별로 이제 신경 쓰지 않는 일에 내가 내 마음을 막 내 스스로 할퀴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죠. 그것도 이제 마음의 습관이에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날 때 이게 그렇게 큰일 날 일인가? 중요한 일인가? 이게 곱씹어야 될 사안인가? 따져보는 거예요. 그런 거 사실 거의 없죠. 상대도 별로 신경 안 써요. 나 혼자 속 끓일 만한 이게 가치가 있는 일인지 스스로 한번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훈련들을 나 혼자 하면서 이게 내가 이제 그렇게 감정 낭비할 만한 일이 아니구나. 자, 이거 스탑하자 라고 스스로 계속 셀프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한두 번 갖고는 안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다 어른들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훈련하다 보면 어느 사이인가 그런 어떤 부정적인 사소한 감정에 우리가 이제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 어떤 이제 그런 사람들로 마음을 튼튼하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